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는 건데.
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산으로 출동합니다. 바로 해링턴 플레이스를 가기 위해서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전문가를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오늘 초면인데 미용실과 같이 계셨더라고요.
네. 네, 옆자리에 앉아 계셨는데
예. 네, 얼굴이 달라져서 나오셨네요.
네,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어떻게 같이 가시는 건가요?
<laughs>
예.
오늘 아산 해링턴 플레이스 그 모델하우스 같이 가는데 평면 같이 보고 저도 사실 놀러 가는 <laughs> 기분으로.
네. 네. <laughs> 공인중개사 하시는 거죠? 아, 전문가니까 더 꼼꼼하게 아산 해링턴 플레이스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근데 우리 걸어가나요? 아산까지?
아, 좀 좋은 차 한 대 준비했어요.
좋은 차?
예.
제가 또 차 리뷰하잖아요.
아,
그래서 더 준비했어요.
Come on come on. 어디 있어요? 저거 혹시?
저 차 타고 가는 건가 봐요.
그런가 봐요. 와, 어머, 야, 이거 신차인데 신차? 와, 카니발이다. 와, 이거 뭐죠, 이거? 와.
저희 둘만 타고 가는 건가요?
응. 아니, 좀 이게 비싼 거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저희도 새로 나온 카니발인 거죠?
아, 이게 카니발 아마 리무진 모델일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이렇게 고급스러운 차를 빌리신 이유가 있는 것 같은 게, 효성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뭐의 상징이다?
고급?
고급이다. 아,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를 빌려주신 것 같은데, 저희가 가는 곳이 아산이잖아요. 아산이 저는 잘 몰랐는데 스마트밸리가 유명하다면서? 그게 뭐예요?
네, 첨단 산업단지고요.
예.
보통 보면 강남이 집값이 비싸다고 하는 이유는 예전부터도 거기 일자리가 많았기 때문이거든요.
업무지구 때문에.
그렇죠.
예.
근데 사실 뭐 논밭만 있는 곳에 집을 지었다 한들 <laughs> 그게 뭐 집값이 상승하거나 이런 거는 사실 기대할 수 없는 일인데,
네. 그니까 그게 답답하다니까. 네. 근데 요새는 워낙에 집값이 올라가 버리니까 그런 것까지 막 팔리고 있지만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위험한 risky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일자리가 많아야 그 수요자가 많고, 근데 지금 여기 스마트밸리 같은 경우에는 천안 산업단지하고 이렇게 아산이랑 두 개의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곳에 업무지구가 조성이 되다 보니까 집값 전에 그 주거 여건이 좋아질 거라고 기대되는 곳이죠.
아, 음, 어, 네. 어, 좋아진다. 스마트밸리는 어떤 그런 기업들이 들어와 있나요?
대한민국에서 세계 15위 기업 어디가 있죠?
음, 세계 15위 삼성, 삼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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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삼성, SDI 이런 곳에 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도 좋은 집에 살고 싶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이 처음에 이제 서울에서 뭐 임차를 계시다가 이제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서울은 안 되니까 탈서울을 하셨다가 그래도 집은 서울에 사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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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게 공간이 너무 좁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서울 중심 지역에 있는 신축 공급 면적보다는 이렇게 천안이라던가 이렇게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가 아무래도 같은 평형이지만 훨씬 넓어서 서비스 면적 자체가 달라요.
네. 음, 음, 네. 네. 그 스마트밸리가 있다는 것은 그 일종의 도시 계획이 됐다는 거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3베이든 2베이든 4베이든 해도 한다 해도 앞에가 건물로 막혀 있는 경우 되게 많은데 이렇게 계획적으로 지어진 동네 같은 경우에는 트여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을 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쵸. <laughs> 그쵸. 다 막혀 있죠. 트여 있고, 그렇죠.
저도. 예.
그래서 저기 앞에 보이는 것 같아요. 저기.
아, 저기 보인다.
응, 응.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안녕하세요.
이거 마이크, 마이크.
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여기 아산에 제가 떴는데 오늘은 또 전문가 함께 오니까 더 든든합니다.
네, 저
이름만으로도 프리미엄이 됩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스마트 밸리.
스마트밸리. 여기 보면 남향이 이쪽이에요. 이 모서리 있는 쪽이 남향인데 남향으로 볼 때 왼쪽은 남서, 오른쪽은 남동이에요.
네.
그러면 다 지금 시원하게 다 펼쳐져 있어요.
아. 근데 정말 우리 서울에서도 이렇게 하천이나 강을 끼고 있으면 굉장히 비싼데 코앞에 곡교천이 흐르고 건너편이 대단지, 스마트시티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대단지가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어딜 보더라도 다 뚫려 있어서
진짜 보니까 앞동에 가리는 게 없네요.
이게 없어요.
다 사이사이로 이렇게 조망하게 해놨어요.
그 포베이가 막혀 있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맞아요.
방 4개가 다 앞집만 보고 있는 건데, 네, 그 포베이 구조 실내 공간 어떻게 뽑았는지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탁 트였네. 네. 맞습니다.
<laughs>
겉에는 100점. <laughs> 네, 84A. 이게 가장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평형대인데요. 아, 화이트 톤으로.
네.
화이트 톤 좋은데. 예.
집이 넓어 보이죠?
맞아요. 일단, 오, 이거 30평형대 맞아요?
그리고 여기 되게 넓네요.
팬트리 공간이 되게 넉넉하네요.
그러게요. 현관부터 이렇게 팬트리 안 주거든요, 잘.
네. 자, 여기 화장실도요. 제가 효성 해링턴을 지난번 개항도 봤는데 하나 느끼는 거 있어요.
네.
여기도 보면 보통 우리가 보는 반딱반딱한 그런 유광 타일이 아니고 약간 돌 같은 느낌의.
네네. 그런 거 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는데.
그리고 이렇게 다 만들어진 집에 그레이톤 타일을 쓰는 것도 요새 그레이톤이 일부러 돈 들여서 인테리어한 색깔이거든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일단 여기.
네.
이게 제일 큰 방이 아닌데 꽤 큰 편이에요.
이게 제일 작은 방일 거예요, 아마.
제일 작은 방인데 넓어요.
이 방 보면 이제 침대도 넣을 수 있고, 책상도 넣을 수 있고, 방이 꽤 크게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네. 큰 자, 우리 제일 궁금한 게 거실하고 식탁.
좀 이제 거실, 주방.
아, 주방.
<laughs> 진짜 넓다.
여기가 30평대 맞아요?
주방은 거의 40평대 정도? 주방이 요즘 보면은 이렇게 디귿자 이 정도 넓이는 40평대 한 45평 정도?
네.
신축 크기 한 45평 정도 사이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보통 이 정도 되면 여기서 이렇게 또 벽이 있다든지 막혀 있는데 쫙 들어가 있어서 보통 이런 평수는 식탁용 공간이 되게 부족하잖아요.
그쵸. 이거 거의 8인용 식탁이에요.
와, 긴 식탁이 들어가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10인용.
나 이거 궁금해. 볼테야 이거.
그쵸.
이거 뭐야?
주방 이제 알파룸.
도대체 이게 뭔데?
알파룸.
<gasps> 알파룸?
여기 알파룸에 창 있는 거는 보통 이제 벽체만인데 창 있는 건 너무 신기하다.
네네. 네. 아니 이렇게 장을 짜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물건을 넣어도 되고 너무 시시하니까 저는 여기 정말 비밀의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진짜 근데 궁금한 게 안방에 저런 조명 있으세요?
아니죠, 없어요.
<laughs> 항상 예쁘게 모델하우스에서 항상 그 안방 조명을 제가 되게 유심히 보거든요.
네.
근데 쓸 일이 없어서.
고급스럽네요. 자, 그리고 이것도 제가 인테리어 한 게 아니고, 괜찮습니다.
이게 옵션이긴 하지만
유상 옵션입니다.
네, 유상 옵션.
네.
저 여기 사실 아까 좀 먼저 와서 봤는데 이게 필요 없겠더라고요.
이거 왜 필요 없어요?
열어보시면 알아요.
<gasps> 아니, 방이 또 있어요?
필요 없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전체 면적으로만 보면은 거의 장롱 한 12자 이상 공간이요.
네. 여기는 솔직히 어느 정도 크기냐면 제가 평수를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혼자 사시는 원룸 있잖아요.
네. 네.
충분히 나오는 공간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여기야말로 정말 이건 진짜 쓸 수 있는 넓이에요.
1인이 살 수 있는 수준이에요.
네.
정말 스터디룸을 꾸려도 되는 그런 크기입니다. 지금 팔이 양쪽으로 안 닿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또 이 드레스룸 환기가 돼야 옷감도 안 상하고 그렇게 되는데 저는 이거 보고서는 아, 저게 진짜 저게 없으면 안방도 얼마나 조명이겠어요.
맞아. 냄새도 안 나고. 오, 맞아요.
이 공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어떠셨나요? 저랑 해리랑 함께한 아산까지 왔습니다.
네, 멀리 왔어요.
네.
<laughs>
<laughs> 같이 보신 거 어떠세요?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 지금 최근에 봤던 것 중에서는 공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계양 해링턴 플레이스를 보고 왔었거든요.
맞죠? 네.
그때 와, 이거 너무 잘 지었다. 여기만 잘 지은 거 아닌가 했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이 보편적으로 해링턴이 정말 잘 짓는구나 생각을 해서 기뻤어요.
네.
해리니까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리 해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리해리.
이 집을 보면 춤을 추게 돼. <laughs>